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점 A와 A가 있고 B가 있어. A, B는 원점 O에서 출발하여 X축으로 얼만큼 X축, Y축으로 어, 어, 움직이고 어, 그렇구나. C는 영, 마이너스 일 이 점을 출발하여 이렇게 이제 직선 따라서 이렇게 움직인대. 어, 어, 이거 이를 오른쪽 방위로 움직인다. 세 점 A, B, C가 동시에 출발하여 각각 초당 삼, 이 루트 오. 자, X는 삼이니까 아, A는 삼이니까 이렇게 움직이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렇게 X축 방향으로 움직이면은 여기는 뭐가 되겠어? 어, 매초 삼이니까 삼 티만큼 갈 것이고 t초 후에 얘는 얼마큼 가냐? 얘는 이 티만큼 가겠지. 그리고 얘는 아마도 요것은 루트 오 티만큼 갈 거야. 루트 오 티만큼. 근데 A하고 아, A하고 B하고 C가 일직선상에 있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얘가 어, 그림을 그려본다고 치면은 요런 식으로 해서 C가 여기에 있어야겠지. 여기에 C가 이렇게 있어야 돼. 약간 이해 갔어? 그치? 어, 그러면 자, 이 점, 이 점의 좌표는 어, 삼 티, 영이고 이 점의 좌표는 영, 이 티겠지. 오케이. 그러면은 이 빨간색 직선의 방정식, 그치? X절편이 삼 티이고 Y절편이 이 티인 이 빨간색 직선의 방정식은 구해보면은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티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아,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이 티 이렇게 되겠지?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고 여기 지금 y절편이 이 티니까. 여기까지 이해갔어? 여기까지 콜? 어. 자, 그럼 이 C, 이 C의 좌표는 뭘까? 이 C의 좌표는 이 C 좌표는 누구하고 누구하고 얘랑 얘랑 교점이야, 교점. 교점이겠지, 교점. 그렇지? 그래서 뭘 구할 거냐? 교점을 구할 거야. 교점을 구해보면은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 x 더하기 이 티가 되고 전체에다가 육을 곱하면은 삼 엑스 빼기 육은 육을 곱했으니까 칠, 아, 사 엑스, 사 엑스 더하기 십이 티 이렇게 되겠지. 육을 곱했으니까 넘겨주니까 칠 엑스가 십이 티 더하기 육이 나오고 x는 칠분의 십이 티 더하기 육 이렇게 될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 갔어? 그치? 어. 자, 이, 이걸, 이걸, 얘를 갖다가 어디다가 뭐 여기든, 여기든 집어넣으면 y가 뭔가 나오긴 할 건데, 뭐 굳이 y까지 구해도 되고, 안 구해도 상관없어. 어. 그리고 또 하나, 자, 우리가 지금 안 써먹은 것이 이거지, 이거. 얘가, 어, 어떻게 얘가, 어, 얘가 루트 오 티로 움직인다고. 이, 이거의 속도가 루트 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자, 요것이, 요 길이가 루트 오 티가 돼야 돼. 그리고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니까 기울기가, 어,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는 소리야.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어, 루트 오티야. 그럼 여기는 뭐 여기는 뭐가 되냐? 요것이 요것이 일이 이거의 비가 일, 이가 돼야지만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야. 근데 여기가 루트 오티다. 이 말은 여기는 어, 이티란 소리야. 이티. 높이는 뭐가 되고 t. 그래야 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면서 어, 이 빗변이 루트 오티가 되겠지. 그치? 즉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C, 여기 C의 C의 X좌표는 뭐가 돼야 돼? 이티가 돼야 돼. 오케이? 교점 X좌표가. 근데 교점 X좌표가 뭐였어? 어, 십이분의 십이분의 뭐, 아, 칠분의 십이 마이너스 육티니까 요것이 이티가 된다고. 이티. 이해 갑니까? 여기까지 됐어. 어, 자, 두 개 모으면 돼 이제. 열리 어, 양분의 칠을 곱하고 어, 십이티 더하기 육은 십사티니까 어, 육은 이티지. 따라서 t는 뭐다? 삼. 그치? 몇 초 후? 삼 초 후다.